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0장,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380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387장, 387장, 멀리 멀리 갔더니 387장 한 정도 부르겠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 가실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영원토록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셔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는 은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밤새 우리를 지켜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하루의 자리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 한마디 또한 행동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그런 하루로 우리의 삶이 헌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이 하루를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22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20장 7절부터 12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만큼까지 계속하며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clears throat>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장소는 드로아라는 그런 항구 도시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잠시 이 드로아라는 그 곳에 머물렀습니다. 드로아 이곳에 떠나기 전날 밤에 바울은 성도들과 함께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교제하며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영적인 스승이자 또 아버지인 바울의 그 마지막 설교를 듣기 위해서 성도들이 아주 늦은 밤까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좁은 다락방에 아주 빽빽하게 모여 앉아 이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설교를 듣고 있었지요. 그런데 설교가 아마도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때 창가에 걸쳐 앉아서 말씀을 듣던 유두고라는 그 청년이 졸다가 그만 3층 다락방에서 떨어져 버린 겁니다. 그런데 나가서 보니까 이 청년이 죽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됐겠죠. 은혜로운 분위기는 뭐 다 깨졌을 것이고, 사람이 죽었으니까 비명도 지르고 사람들이 아주 큰 일이 났다고 소리를 쳤을 겁니다. 은혜로웠던 그 예배가 한 청년의 죽음이라는 끔찍한 비극으로 모든 것이 이제 끝장나는 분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혼란함 속에서 바울은 전혀 다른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봤냐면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부활의 능력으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그 현장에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어떤 행동을 했느냐? 죽은 유두고 위에 엎드려서 이러한 선포를 합니다. 떠들지 말라, 그에게 생명이 있다. 여러분, 단순히 이것은 사람들을 진정시키기 위한 그런 위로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 믿음으로 선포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지금 눈앞에 있는 지금 죽은 유두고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능력을 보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어디서 이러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교제, 그리고 수많은 사역 가운데 자신을 통해 일하시면서 죽은 영혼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온몸으로 지금까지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지요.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자신을 건지시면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람의 눈에는 죽음이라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약속, 생명의 약속을 신실하게 굳게 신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정말로 놀랍게도 바울의 이 선포가 있은 뒤에 유두고라는 청년이 살아나는 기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곧바로 말씀의 자리가 회복이 되었고요. 그리고 성도들은 다시 그 다락방에 모여서 밤을 새며 말씀을 듣고 교제하면서 오늘 그때 뭐라고 말씀하죠? 적지 않는 위로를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 청년의 죽음이라는 이 끔찍한 사건이 오히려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이 증거가 되고 이 공동체에게 더 큰 위로와 또 믿음을 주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유두고가 3층에서 떨어져 죽은 것 같이 보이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끝났구나 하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게 됩니다. 또 혹은 깊은 죄책감과 또한 좌절에 빠져서 영적으로 완전히 소진되어 죽은 것 같은 나 자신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 자리에 죽음의 선고가 내려진 바로 그곳에 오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바울이 무엇을 근거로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 능력이 이 절망의 현장에도 동일하게 임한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단지 귀로 듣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죽은 현실을 살려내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닥친 문제로 다 끝난다고 사람들이 아무리 이야기한다 그래도 여러분, 그 현실을 뒤엎고도 남는 하나님의 생명의 약속, 부활의 능력을 우리는 붙들어야 됩니다. 세상이 떠드는 다 끝났다고 하는 소리에 여러분 귀를 막고 생명이 그에게 있다고 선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귀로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부분이 아주 차갑게 식어 죽었다고 느껴집니까? 또 이제는 끝이라고 낙심하고 계십니까? 그럼 바로 그 자리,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이런 우리의 그런 무덤과 같은 현실을 향해서 이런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내 안에 있는 절망아, 잠잠하라. 떠들지 말라. 나를 살리신 주님의 생명이 여전히 나에게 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예수의 생명이 나에게 있다. 여러분, 이 부활의 능력이 담긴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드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죽은 영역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여 또한 그 생명의 능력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생명을 싹 틔우는 부활의 열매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붙들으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실패의 자리, 좌절의 자리, 절망의 자리, 하나님 세상에서는 다 끝났다, 소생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며 그것이 우리 귀에 들리지만 주여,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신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주님이 우리를 살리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구하오니 오늘 바울과 같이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선포하시는 그 능력의 말씀을 우리 심령에 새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하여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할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 믿으며 하나님 생명의 약속을 붙들며 나아갈 때 부활의 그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변치 않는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 생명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좌절과 절망이 있는 곳에 생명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고 포기하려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주님의 마음으로 끌어안고 우리 안에 심겨주신 부활의 생명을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오늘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11월 14일부터 3일간 말씀 집회가 있는데 큰 은혜의 시간 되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 병중에 있는 자들, 연약한 자들, 회복 중에 있는 분들, 그리고 우리 연로하신 분들을 위해, 우리 자녀들을 위해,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